X가 가질 수 있는 값 정의역은 저렇게 정의해줬고, 근데 x에서 x로의 함수라고 했으니까 또 x가 k 이상 그리고 y도 k 이상만 가질 수 있다는 얘기죠. 가질 수 있는데 1대1 대응이라고 했으니까 x가 k 이상일 때 y도 k 이상이 딱 다 나와야 됩니다. 다 나와야 되고 증가나 감소 함수면 되겠죠. 맞습니까? 근데 얘는 앞에보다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여기가 어떤 숫자로 그냥 띡 주어진 게 아니라 a라는 상수라고 주어졌죠. 상수라고 주어졌고 다음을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는 k의 개수가 두 개라고 했어요. 두 개. 자, 그럼 제가 그림을 먼저 그릴 수 있나 확인해 볼게요. 그리고 마지막에 a-b의 최대값을 물어봤다는 얘기는 a-b가 한 개가 나온다는 얘기니? 여러 개가 나오거나 부등식으로 나와야겠죠. 여러 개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거 둘 다 그릴 수 있지 않아? 근데? A, B가 꼭지점이고 얘는 아래로 볼록이고 얘는 위로 볼록이에요. 그죠? 이렇게 그려지겠지. 요건데 A 이상, 여기를 제가 A라고 했을 때, 아, 이렇게 그리면 좀 못 알아보겠다. 제가 좀 똥똥하게 그릴게. 똥똥. 자, 여기를 대칭축 A라고 했을 때 지금 A 이상에서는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져야 되죠. A 이상에서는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져야 되니까 이쪽은 안 그려져요. 그 다음에 A 미만에서는 2차 함계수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. 자, 이게 y는 fx라는 것까지는 이해돼? 그럼 방금 전 우리 기본적인 문제를 풀었을 때 뭐랑 교점을 찾았지? y는 x랑 교점 찾지 않았습니까? 그럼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. 만약에 y는 x가 이렇게 있다. 지금 a, b의 부호 같은 게 전혀 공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좌표 평면에 그릴 수는 없어요. 그럼 여기가 k라고 했을 때 이때 y값도 뭐예요? K가 되겠지? 맞아? 그러면 kx가 k 이상 가질 때 y도 k 이상 나오고 증가함수니까 1대1 대응인 거 맞지? 그럼 y는 x가 이렇게 위치한다라고 하면 이걸 만족시키는 k는 딱 여기밖에 없지 않습니까? 뭔 말인지 알겠어? 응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있다. y는 x가.
Y는 x가 이렇게 위치하면 가능한 k가 몇 개일까요? 3개라는 거 돼. 여기가 k여도 얘는 y는 x랑 교점을 찾은 거니까 당연히 k, k야. 여기를 k라고 해도 x좌표를 k 이상일 때 y도 k 이상 나오고 여기를 k라고 해도 k 이상일 때 k 이상 나오고 3개 나오지? 근데 몇 개래 k가? 2개래. 2개면 뭐 할 때 구하란 얘기니? 접할 때 구하란 얘기죠. 잠깐만, 아이디어 자체 이해됩니까? 지금 얘는 A, B 값에 따라 좌표 평면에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애예요. Y는 X는 고정이고. 근데 만족시키는 K가 2개 나오려면 이렇게 접하거나 이렇게 접하거나. 접하면 여기 아니면 여기밖에 안 되지, K가. 이해됩니까? 그럼 접한다라고 하면 뭐 쓰면 되니? 그냥 판별식 쓰시면 되죠. 그럼 첫 번째 얘랑 접하는 경우, 이게 얘랑 접하는 경우가 하나 있겠고, 두 번째 얘랑 접하는 경우 있을 거예요. 지금 얘랑 접할 때 얘랑 접할 때 하는 거야? 오케이? 응. 자, 잽싸게 정리. 자, 마이너스로 묶으면 2a 플러스 1에 x에, 저는 지금 접할 때 하고 있는 거니까 판별식 0 나오면 되죠. 이렇게. 그럼 4a제곱 4a제곱 날라가고 4a 플러스 1 마이너스 4b는 0. 자, 이때 a-b는 얼마 나옵니까, 그럼? 4분의 1 나오죠. 일단 4번 보기에 하나 있고 얘가 최대인지 모르니까 이 경우도 해보셔야 돼. 자, 이렇게 되겠고 다 넘겨. 자, 얘도 판별식. 접할 때 구하는 거니까 는 0. 자, 4a제곱 4a제곱 날라가고 마이너스 4a 플러스 4b 플러스 1은 0. 자, 이거 둘 다 넘겨주시면 4로 묶어내면 이때도 a-b, 잠깐, 맞니? 왜 똑같이 나오면 불쾌한데.
그 위에 1번에서 서윤이가 마이너스 4분의 1이래요.
네. 아, 이게 마이너스 4분의 1이네. 죄송. 빨리 얘기해 주지. <clears throat> 얘가 4분의 1 나오겠죠, 얘가. 위에 부호를 잘못 썼습니다. 그럼 그 중에 큰 값이 답이겠죠. 4번입니다. 4번. 최소값 찾으라고 하면 마이너스 4분의 1이고 애초에 AB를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지, 지금.